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.
왜? <laughs> 누나?
<laughs> 갖다 주고 싶었는데.
미안해.
아니야.
한 대 맞고 왔네.
아, 무슨 둘이 인사했잖아. 반가워서. 여기 까마귀.
싸워 싸워. 다 어디 갔어?
빠르다 속도.
와, 정말 바퀴벌레처럼 빨라졌어요.
꼭 비유가 바퀴벌레야 해.
바퀴벌레 비하한 건가요? 우리 까미유 친구인데.
그것도 까미유 친구인가요? 까미유는 반딧불 아니었나요?
여기 둘, 너. 잘했어.
아,
속박했어.
여기 두 명.
하면 되고.
이제 궁 없습니다. 평타밖에 없습니다. 스킬 다 써서. 반짝선, 반짝살.
잡으면 돼, 이거 잡으면 돼.
반짝살, 깜짝상자, 깜짝상자.
루이스 어딨지?
궁 하나, 궁 하나.
내가 찾고 있어.
평타, 평타, 평타.
아, 저기 집 갔다.
루이스 우리 집.
평타, 깜짝 상자.
우리 열심히 했네.
맞아.
21분 버텼으면 많이 했지.
아, 진짜 저 조합 때문에 도일이 앞에 가면은
아, 너무 고생했을 것 같아요.
최면 맞고 수면 맞고 막 까마귀 맞고 막 물 맞고 색깔별로 그냥 다 맞네.
보통 좋아.
색깔별로.
색깔이 레몬.
컬러풀하네요.
뭐하지? 타라. 타라 못 참지.
참아도 되는데. 장난 장난. 조크 조크.
알아.
아, 난 또 화낼까봐.
나 너랑 하루에 몇 번이나, 어?
몇 번이나 뭐 우리 싸우는 거 아니잖아.
알아. 그러니까.
평범한 대화인데.
아니야, 됐어. 오케이.
도대체 무슨 대화야?
까마귀 배달, 까마귀 배달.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까마귀 궁이 배달 왔는데요?
와, 배송 오류.
공진데 이거.
아이고, 막 타는 나이가 공성이에요? 얘 유성창 썼나요?
네.
아, 다행이네요.
저한테 써서 제가 죽었습니다.
다행이에요.
그러게요. 필요 없어요 이제.
아, 아니요. 그래도 덕분에 우리가 이기고 있잖아요.
이제 힐 없대.
아니, 왜 힐이 없어요?
하나 맞긴 했는데.
아, 진짜요? 잘하셨어요.
근데 왜 백업 안 하는데?
네?
아니, 왜 백업 안 하는데?
잘한 건 잘한 거고.
칭찬 받았으면 됐어요.
아니, 왜 백업 안 하는데?
받으셨으면 됐어요. 칭찬 받으셨으면 됐어요.
야, 무서워 무서워. 제발 빨리 대답해줘. 죄송해요 한마디 해줘. <laughs>
죄송합니다.
이게 왜 안 맞아?
안 돼.
땄는데.
아, 잠깐만요.
아,
어딜 날아가.
아,
누나!
어?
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말하면 살 수 있어?
호랑이가 4명이면 못 살아.
<laughs> 아니지, 누나가 호랑이가 되는 거지. 아, 누가 이렇게 매칭 안 돼.
아, 누구임 똥컴?
어? 이거 너 최신 누나 보고 똥컴이라고 한 거야?
나야.
<laughs>
내가 로딩 안 됐어, 언니.
어? 최신 누나가 제일 늦는데?
나 혼자
아니야, 내가 똥컴이야.
여러분 자두가 말한 거 아까 들으셨죠?
죄송합니다. 내가 미안해.
아니야, 내가 알지, 언니?
알지?
그럼 컴퓨터 바꿔오면 되는 거지?
네네네네, 잠시만.
아유, 혼자 잡기 힘든데.
그니까. 잡을 수 있어?
와우.
잡을 수 있어. 잠깐 벨저를 못 이겨줬어.
<laughs> Trooper 뭐야?
근데 나 죽겠는데?
아, 죽지 마. 발사 안 돼?
천천히 이제 빠지면서. 근데 근딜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. 근딜은 터 앞에서 못해요.
포항이 괜찮아?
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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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.
아고.
이게 뭐 하는 짓이야?
아, 우리 언어가 퇴화해버렸다.